이 마크레, 이몇크레이여기레신마크이 마크레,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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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레, 이마이그크레이 마크레, 이 마크레, 이 마크레, 이

예수님께서 그 저에게 생방송으로 제가 청경갔다왔다는 것을 말하게 하셨습니다. 네, 그러나 그때까지만은 저런 상태였습니다. 10년 동안 그, 그 가족이 고통을 겪었습니다. 보십시오. 네, 10년 동안 가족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. 일어나지 못했고, 걷지 못했고, 혼자 밥도 먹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뇌 손상 때문에 그 불, 어, 잠자리가 불규칙했습니다. 어제 제가 생방송으로 선포하기 전까지 말입니다. 어제 제가 선포했을 때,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생명나무를 붙이셨다고 말씀드렸을 때, 아, 전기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했는데 거기에서 생명나무를 또 번성하는 것 그리고 케냐에서도 번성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저는 전기에서 예로 어제 선포했을 때 아이가 일어났습니다. 할렐루야. 크리포 해수와 크리포 해수와 크리포 해수와.

Oza! Awesome.